자, 논문 쓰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논문 쓸 때 뭐 해결되지 않아 갖고 컨설팅 의뢰하는 쪽으로 많이 이제 시선을 돌리는데, 자, 컨설팅 받는 자체는 여러분들이 나쁘지 않아요. 상당히 좋죠. 근데 컨설팅을 여러분 잘 받으려면 어떤 부분을 체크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뭐냐 하면 논문 컨설팅을 여러분들이 의뢰하게 되면 그쪽에서 이렇게 지정을 해주는 경향이 있는데, 자, 이거는 조금 좀 바람직하지 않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논문 주제를 지금 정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논문을 어떻게 써야 될 것인지 궁리하고 이랬는데, 그러면 컨설팅을 여러분들 의뢰할 때는 뭐냐면 내 논문 주제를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을 지목하는 게 좋아요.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논문 주제를 완벽하게 알고 있어야 뭔가 이렇게 조언을 한다든가 컨설팅을 하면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고 좋은 논문을 생성할 수 있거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논문 컨설팅은 여러분들이 첨삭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논문을 쓰다 보면 아, 이걸 내용을 어떻게 전개해야 될지, 그 다음에 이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것이 지금 부족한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지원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쓰고자 하는 논문 주제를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면 좋아요. 자, 일부 보면 논문 컨설팅은 박사학위 있다 그래갖고 컨설턴트로 이렇게 그 활용하고 그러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박사 논문, 박사학위 있다 그래갖고 논문 컨설팅을 모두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은 논문에 대해서 뭔가 좀 해박한 지식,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갖고 뭐 인문과학이라든가 자연과학이라든가 사회과학 있잖아요. 전반적인 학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면 훨씬 좋아요. 왜냐하면 지금은 여러분들 융합주제도 많고, 여러분들이 지금 논문 같은 거 뭐냐면 원자료 있잖아요. 이걸 해석 학술적인 주장을 하는 것이 논문쓰기인데, 여기는 뭐냐면 다양한 분야의 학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으면 해석을 조금 더 독창적으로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해석을 독창적으로 하면 뭔가 컨설팅 의뢰하는 사람하고 그 다음 컨설턴트가 이렇게 해석은, 이 해석은 이런 이런 식으로 전개하는 것이 좋다. 그러면 내용이 참신하죠. 그러다 보면 참신한 논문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한 분야의 학문이 아니라 여러분들 인문학, 사회과학, 자연과학 이 조금 아우르면서 뭔가 지식적인 것을 갖고 있는 컨설턴트면 상당히 좋아요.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 선택하기 어려운데, 가끔 보면 여러분들 개별적으로 이렇게 뭔가 그 컨설팅 하는 쪽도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누군가가 지목할 수 있으면 그 부분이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명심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컨설턴트가 글쓰기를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논문 내용, 학술적인 내용을 전개하잖아요. 글쓰기 여러분들 가르칠 수 없으면 그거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박사 논문 썼다 그래갖고 여러분 컨설턴트가 되는 거 아니에요. 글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완벽하게 알, 알고 있고 그 다음에 글쓰기 교육도 많이 한 사람이면 상당히 좋아요. 왜냐하면 쭉 읽으면서 아, 이것이 어느 부분이 잘못됐고 문장이 어느 부분이 잘못됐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거든요. 그러면 논문 컨설턴, 아, 컨설팅을 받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자력으로 쓰는 거지 컨설턴트가 대신 써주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뭐냐면 어떤 재미가 있느냐 하면 논문 컨설팅 여러분들 의뢰하면 어떤 재미가 있느냐 하면 여러분들 평소에 있잖아요. 아, 이 부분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잖아요. 근데 컨설턴트가 아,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해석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훨씬 좋다. 그러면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뭐냐면 내가 어떻게 써야 될지 뭔가 내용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컨설턴트하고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학문적인 성숙이 되는 거예요. 자, 결국은 뭐냐면 컨설팅을 의뢰하고 논문을 쓸 때는 좋은 점이 뭐냐면 학문적인 성숙, 그러니까 내가 부족한 학문적인 해석, 학술적인 해석이 부족한 부분을 갖다가 같이 얘기하면서 여러분 이끌어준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뭐냐 하면 상당히 어, 재밌어진단 말이에요. 학문이. 그 여러분들 대학원 다니면서 그런 부분이 없죠. 그러다 보니까 학문하는 거가 재미없어요. 내가 컨설트 할 때는 그런 부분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상당히 학문적인 성숙, 재밌다고 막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는 중요한 것도 뭐냐면 글쓰기 교육 능력을 갖고 있는, 글쓰기를 잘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가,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바로 쭉 이렇게 펼쳐지지. 그리고 아까 내가 첨삭이 아니라고 했죠, 컨설팅은. 근데 대개 보면 첨삭을 염두에 두고 컨설팅을 그 뭔가 그 얘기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첨삭은 논문 문장 전개는 뭐냐면 연구자가 직접 해야 돼요. 연구자가 해야죠. 그죠? 남인데 의뢰한 게 여러분들 그거 하지 마세요. 유문 같은 거 있잖아요. 논문 여러분들이 다 쓰고 난 뒤에 유문 의뢰하는데 하지 마세요. 그 여러분들이 컨설팅 받을 때 있잖아요. 한 시간 정도 쭉 얘기하다 보면 한 몇 페이지 쭉 이제 풀리잖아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 아, 이걸 갖다가 어떻게 문장을 고쳐야 될지 파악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고쳐져요. 그러면 여러분 논문이 되죠. 자, 이거는 뭐냐면 내가 많이 경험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마지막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컨설팅은 반드시 대면 컨설팅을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온라인상으로도 해도 되는데 그것보다는 대면으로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지금 일부 컨설팅 그 뭘까 업체에서는 지금 뭐 대면 오 회, 그 다음에 첨삭 십오 회 이래갖고 그 컨설팅비를 갖다 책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 그건 내가 봤을 때는 바람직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컨설팅을 잘 받으려면 원래 컨설팅은 뭐냐, 시간당 계산하는 게 맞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대면으로 시간당 이렇게 진행하는 곳을 선택하면 상당히 도움을 받아요. 내가 보기에는 지금 그 컨설턴트 쭉 하다 보면 석사 논문, 박사 논문 있잖아요. 열 시간 정도 컨설팅을 받으면 거의 완성돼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받느냐 하면 한 시간 이렇게 두 시간 이렇게 받을 수 있는데, 한 시간 또는 두 시간씩 있잖아요. 오 회 또는 칠 회 정도 받으면 된다. 열 시간 내에. 그죠? 그러다 보면 지금 아, 논문 완성이 제대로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아니, 거의 완성이 돼요. 그 여러분들이 컨설팅 비용에 대해서 막 두려움이 있어갖고 막 의뢰할까 말까 하는데 그 부분 좋지 않고, 어쨌든 대면 컨설팅을 통해 갖고 열 시간 정도 여러분들이 받으면 충분히 완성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받느냐 하면, 자, 일 주 또는 십 일 단위로 이렇게 시간적인 텀을 둬야 돼요. 자, 그러면 이 개월 내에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논문을 쓰는데 잘 풀리지 않는다 그러면 이 개월 내에 완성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 완성하게 되겠죠. 그죠? 그때는 뭐냐면 일주일 또는 십 일 단위로 이렇게 그 만나는 것이 좋아요. 왜냐하면 일단은 컨설팅 하고 난 뒤에 본인이 그걸 갖다가 또 소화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서술해야 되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한 오 회 정도 하면 진짜 논문은 완성돼요. 자, 내 경험을 보면 박사학위, 이제 박사학위를 받아야 되는데 오월 달에 내인데 의뢰를 했어요. 근데 칠월 달에 통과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 사이에 재심이 들어와갖고 오월 달에 재심이 돼갖고 이제 내인데 의뢰한 건데, 그걸 처음에 딱 받아갖고 쭉 보니까 목차 자체가 문제 있고, 목차 수정하고, 그 다음에 내용 전개도 문제 있고, 자, 이 부분을 갖다가 일 주 단위로 만나갖고 한 열 시간 이내? 그런데 완성해갖고 통과됐어요. 우수 성적을 받았죠. 자, 어쨌든 여러분들이 지금 논문 컨설팅 비용 너무 많이 책정되고 있는데 그 부분은 조금 여러분들이 그 뭐랄까 좀 두려울 거예요. 근데 어쨌든 컨설팅을 의뢰할 때는 지금 네 가지 있잖아요. 그 부분을 반드시 염두에 두면 상당히 좋아요. 자, 지금 내가 그 논문 컨설팅 원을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네이버 검색창 있잖아요. 거기에 지금 검색해 보면 나타나는데, 여러분들 저는 뭐냐 하면 시간당 이렇게 진짜 학생을 위해 갖고 지도교수 이상으로 해줄 거예요. 그리고 나는 뭐냐 하면 인문학, 사회학, 자연과학 이 부분을 총망라하고, 그리고 글쓰기 분야는 뭐냐면 논문쓰기뿐만 아니라 일반 글쓰기라든가 미디어 글쓰기라든가 비즈니스 글쓰기라든가 모든 영역을 아우려 갖고 교육하고 지도하고 연구하고 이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의뢰하면 나는 성실하게 해줄 수 있으니까 그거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는 부분이죠. 자, 어쨌든 컨설팅 의뢰할 때는 이 부분을 반드시 체크하면 상당히 좋을 거예요. 그죠? 너무 여러분들 겁먹지 마세요. 그리고 터무니없는 비용을 요구하는 것은 조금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시간당 뭐 글쎄 석박사 논문 여러분들이 뭐 정신과에서 뭔가 컨설팅 의뢰 받는 거하고 똑같겠죠. 그 부분을 생각하고 비용을 고려하면 그렇게 많은 비용이 아닐 거예요. 그리고 컨설팅 하면서 재미를 여러분들 느낄 수 있고 학문적인 성숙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반드시 고려하면 상당히 좋을 거예요.